자, 마지막으로 이제 사케 즐기기 팁. 배경음악. 배경음악. 다시. 배경음악 제가 이제 받아놔서 써먹어야 되겠죠. 이 배경음악이 어떤 음악인지 아시는 분 모르시겠죠? 제가 좋아하는 음악 중에 하나입니다. 사케 즐기기 팁. 이게 엄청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일본 여행 가거나 아니면 정말 좀 사케를 찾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팁이고요. 김보선님 별풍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이것도 해야지. 띠용. 방송이 10분 남았네요. 근데 제가 자료가 많이 남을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 마지막 자료예요. 자, 마지막 자료. 딱 시간이 맞게 끝날 것 같네요. 사케 즐기기 팁을 말씀드리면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즐긴다기보다는 일본에 갔을 때 아니면 정말 사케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알고 배우고 싶다, 마시고 싶다라고 하는 분께 드리는 팁들이에요. 네, 조프로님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별풍선으로 대화해요. <laughs> 자, 사케 고르기 가장 이제 첫 번째로 매년 이제 IWC랑 사케 competition이나 신주 감평이라고 이 사이트에서 그 신주 새로 그의 새로운 사케를 시상을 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사케만 마셔도 실패는 안 합니다. 실패는 안 해요. 대신에 여기 있는 사케는 구하기 힘들겠죠. 왜냐면 사람들이 다 찾으니까. 그 다음에 으로 이제 또 볼 게 이슈가 된 사케들. 예를 들면 작년 같은 경우 G7 서밋이 이세 미에현, 그 오사카 밑에 있는 현에서 일어났어요. 우리나라는 안 갔죠. 우리나라는 없이. 그때 이제 일본에서 어떤 사케 나왔냐면 뭐 타카나, 지콘이었죠. 지콘이나 뭐 이것저것 사케가 많이 나왔어요. 엄청 히트를 친 거죠. 히트 대박. 그 이후로도 그 사케는 못 구해요 이제. 이렇게 뭐 G7 서밋에 건배주나 이렇게 넣어버리면 엄청 인기가 끌고요. 그 다음에 정상회담 건배주 아니면 선물주, 그 아베가 그 오바마 대통령께 줬던 사케로 해서 엄청 유명해진 게죠. 원래도 유명했지만 다사이. 아베 고향이 히로시마거든요. 히로시마죠. 히로시마에서 히로시마 사케 다사이. 그래서 엄청 이제 아베 총리가 오바마 전 미 대통령에게 다사이를 주면서 다사이도 엄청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많이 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케 사이트 찾아가지고 밑에 있는 사이트 가셔가지고 자기가 가시는 지역 선택하셔가지고 뭐가 맛있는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잘 모를 때는 추천받는 게 최고입니다, 최고. 추천 그냥 일본어로 하면 오스스메 안 난데스까라고 하는 게 되죠. 하시면 됩니다.
사케 즐기기는 이제 일본 갔을 때 어떻게 사케를 잘 즐길 수 있느냐. 일반적으로 이자카야 가면 사케 필요 없어요. 또 지자케라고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지자케를 즐길 수 있는 이자카야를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관광객이. 왜냐면 그런 지자케 전문점은 그 지역인들이 많이 가는 사케거든요. 이자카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자주, 자주 가는 이자카야는 지자케 문화가 그렇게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럴 때 이제 일본 맛집 사이트 크게 이제 두 가지가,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타베로그나 구루나비 둘 다 링크가 한국어 버전이 되는 링크입니다. 여기서 검색하셔가지고 지역이랑 그다음에 어떤 식당 종류 이제 검색하시고 랭킹 보고 이제 맛집 몇 군데 집어가지고 같이 찾아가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이거 맛집 사이트가 가장 큰 특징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검증이 안 돼, 검증이. 그러면 팁이 뭐냐? 좀 이제 요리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은 요리 사진을 보고 판단을 한대요. 딱 보면 느낌이 온대요. 근데 저는 그까지는 안 되고 그 배경, 그 건물 사진, 내경 사진, 그 내부 사진 보면 사케 냉장고를 저는 좀 봅니다. 그 사케 냉장고가 좀 있다. 사케가 좀 사케 냉장고도 있고 그 안에 사케가 좀 몇 개 여러 가지 있다. 그러면 아, 여기는 사케를 좀 진지하게 취급하는 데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그런 데가 맛있어요. 그런 데가 안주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그런 데는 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팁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사셔가지고 이제 뭐 호텔이나 이제 그 편의점 가서 안주 사서 드시는 방법, 이게 이 방법이 가장 저렴하게 맛있는 사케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주판점은 이제 일본 전국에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이제 주판점 제가 주소를 적었는데 이 외에도 그러니까 일본 여행 가다가 그냥 술 가게 파는 데 가면 일본은 술만 전문적으로 파는 가게 많거든요. 가서 그냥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스스메 아난데스 해가지고 추천해달라 해가지고 니혼슈 사케 몇 개 받아가지고 편의점에서 안주 맛있는 몇 개 사가지고 호텔에서 같이 이제 마시면 엄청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또 이제 이게 술만 마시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의 술을 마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의 이야기도 알고 일석이조죠. 그리고 그 지역의 사케와 그 지역에 관련된 역사와 문화, 사케와 관련된 역사와 문화는 다음 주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방송을 들으시면, 오늘은 좀 이렇게 뭐 이론적인 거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다음 주부터 얘기를 들으면 아, 이 얘기 듣고 이 지역 가서 이 사케 먹으면 아, 이런 생각 들 거예요. 그럼 여행도 재밌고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맞죠? 그런 꿀잼이 있을 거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네. 그 카님 얼굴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잘생겨서 그런 거겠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 예. 마지막으로 이제 사케 무제한 바가 있는데 야마짱이라고 여기 있는데 여기 동경에서 하다가 워낙 이제 따라하는 데 많아가지고 후쿠오카로 옮기셨어요. 이렇게 야마짱이 똥똥 아저씨 있는데 야마짱에 가시든지 아니면 뭐 쿠란도라고 동경이나 후쿠오카 있는데 이게 돈 한 2,000원 정도 내면 사케를 무제한으로 마실 수가 있어요. 종류도 엄청 많아요. 여기 검색하셔가지고 가시면 안주 이런 데 특징이 안주가 마음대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뭐 편의점이든 아니면 지나가다 맛있는 안주 사가지고 여기 가서 뭐 돈 좀 내고 거기 수십 종류의 사케를 무제한. 또 특징이 또 막 늦게까지 몇 시간 동안 마실 수 있거든요. 그럼 엄청나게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게 얼마나 일본 여행 가서 꿀팁 꿀팁. 즐겁게 좀 맛있는 음식 막 이렇게 가격 부담 없잖아요. 이렇게 밖에 사니까는 이렇게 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뭐 BJ도 없고 하다 보니 저도 말도 많이 꼬이고 했는데 하여튼 들어주신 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엄청 엄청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네, 방송은 오 나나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일본에도 무제한 있거든요. 야마짱이나 쿠란도 이런데 밖에 왔다 갔다 가게 한번 들어갔다가 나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재밌어요. 오늘 방송에서 끝내고 다음 주부터는 각 지역별로 사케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말씀드릴 예정이라서 뭐 이렇게 공부 안 해, 그냥 한번 듣기만 해도 그 지역 갈 때, 아, 이런 얘기 했었지, 이런 역사가 있었지. 여행책 보는 것보다 더 기억도 남고 사케와도 관련되기 때문에 더 즐겁고 재밌게 이제 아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선님 일어나 춤추라고 했는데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자, 그러면 방송 끝낼게요. 안녕. 바이바이. 마지막은 제가 그린 그림으로, 사케를 마시는 그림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빨리 나가세요. 아니, 남아 계셨네. 방송 끌게요. 자, 수고했습니다.